이 게임은 사 인 이상이 참여하는 활동입니다. 풍선, 호루라기, 유성 매직펜, 노끈을 준비해주세요. 기도로 시작해요. 두 팀으로 나누고 노끈으로 가운데 줄을 그어주세요. 각자에게 풍선과 매직펜을 나눠줘요. 먼저 풍선을 불고 다 분 풍선에는 나눠준 매직펜으로 내가 지은 죄를 적어보아요. 호루라기 소리와 함께 풍선을 상대팀에 넘겨주세요. 열심히 이 풍선을 다 넘겨버리겠다는 마음으로. 스텝이 다시 한번 호루라기를 불었을 때 풍선이 가장 적게 남은 팀이 승리! 풍선은 우리가 지은 죄를 의미해요. 어떻게든 죄를 없애보려 하지만 모두 없애진 못했어요. 우리가 지은 죄는 오직 예수님만이 해결해 주실 수 있어요. 우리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신 예수님을 전하는 어린이가 되세요.